대학.
두근두근 대학 입학. 드디어 나도 새내기. 대학의 꽃은 동아리지. 난 어떤 동아리에 들어가게 될까?
나연아, 너 오늘 동아리 알아보러 간다 했지?
언니, 맞아요.
지금 모집 기간이어서 중앙동아리 동방으로 구경 가면 될 것 같아. 학생회관에 동방들 다 모여있으니까 한번 가보는 것도 재밌을 듯.
네, 지금 바로 한번 가볼게요. 아, 여기가 동아리 방이구나. 산악 동아리? 그래, 한번 해보자.
대학.
이게 누구야? 우리 귀한 새내기들 아닙니까? 박수로 반갑습니다. 박수로 반갑습니다. 자, 저희 새내기도 왔으니까 저희 다음 산악 일정을 소개하겠습니다. 지도! 저희가 이번에 갈 산은 금정산! 여기가 말이지요. 해발 801m. 여기 경치가 진짜 가관입니다, 가관.
회장님, 장관입니다.
아, 내 정신 좀 봐. 정말 장관입니다. 일단 여기 코스를 가다 보면은 등원사에 약수터가 있습니다.
여기서 마시는 물이 진짜 기가 막힙니다. 여기 물맛이 어떠냐고 하면은
2 hours later.
내가 아버지를 따라서 5살 때 처음 산에 가봤어요. 그때 다리가 너무 아팠어요. 근데 그때 어땠냐 하면은
아, 여긴 아닌 것 같아.
대학.
어? 바리스타 동아리? 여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어? 예쁘다. 동아리 알아보러 왔어요? 아니면 준이 보고 싶어서 온 건가?
아니요?
이 바보야! 부끄러워 말아요. 솔직히 말해도 돼! 이리 돌아와요. 커피 한 잔 내려줄게. 나는 카페 동아리를 운영해요. 커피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죠. 그대는 어떤 커피 좋아해요?
저는 그냥 카페라떼 좋아해요.
아, 부드러운 우유가 들어간 카페라떼 좋아하는구나. 나도 우유 좋아해요. I love you.
대학.
여긴 뭐지?
뭐야, 팬인가?
새내기인 것 같은데? 새내기? Hi, HI.
혹시 동아리 찾으러 왔어?
아, 그게 맞긴 한데.
오빠들, 우리 오디션 보러 오라고 연락 왔어요. 와!
와, 잘 됐으면 좋겠다. 아, 여기엔 날 담을 수 있는 동아리가 없는 건가?
두근두근 대학 입학. 드디어 나도 새내기. 대학의 꽃은 동아리지. 난 어떤 동아리에 들어갈까?
윤진아, 너 오늘 동아리 알아보러 간다 했지?
언니, 맞아요.
다 재밌는데 패션 동아리는 가지 마. 거기는 좀.
네? 네?
언니가 카톡을 안 보네?
어? 저기 거기다. 아까 언니가 가지 말라고 한 곳.
저건 또 뭐야?
어? 새내기? 동아리 알아보러 왔나 봐.
동아리 알아보러 왔어?
준이 보러 또 오겠다고 약속!